자, 다음 한자는 책편입니다. 그래, 강의를 들으니까 우선 위에는 요 이제 대죽이 이렇게 이제 위에 와서 대죽머리로 되고 밑에는 이제 그 납작할 편이라고 한다면 납작하다. 그래서 요 납작할 편이 그대로 음의 역할을 해서 여기서는 이제 그래 종이가 없던 시절에 대나무를 이제 죽간으로 만들어서 그래 책을 만들었다 하여 그래서 이제 책 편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책 편이 들어가는 말 뭘까요? 그래, 예전에 이제 그 뭐랄까 한자를 풀이해놨는 책이 있겠습니다. 그게 이제 자전입니다. 그래, 자전. 그래, 참 자전. 그런데 요 자전은 그래 사전이 아니겠습니다. 왜냐하면 글자를 풀이해놨고 사전은 보통 이제 낱말 같은 것을 이제 풀이해놨겠습니다. 그래서 요것은 이제 말씀사, 그래 국어 사전은 요렇게 이제 그래 한자는 자전인데 요 자전을 그래 이제 옥편이라고도 했다 합니다. 구슬 옥 책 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래, 옥같이 귀중한 책이라고 하여 그래 자전을 이렇게도 불렀다 하겠습니다. 옥편. 자, 그 다음에 이제 책편이 들어가는 것은 이제 그래 뭐 장편 소설, 단편 소설 할 때 그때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장편, 단편 또는 뭐 전편, 후편 이런 거 할 때도 이제 요거 책편이 들어가겠습니다. 그러고 이제 요 책편이 이제 사자성어로 한 게 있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게 천편일률이 있겠습니다. 책이 1000권이 있다면은 그게 전부 다 이제 한 가지 그런 어떤 법칙으로 이렇게 돼 있을 때 그게 이제 천편일률. 그래요. 사전의 뜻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천편일률. 그래. 여러 시문의 격조가 한결같음. 그러니까 많은 사물이 특징 없이 모두 비슷함의 비유. 그게 이제 천편일률 되겠습니다. 그래. 천편의 책이 하나의 법칙으로 되어 있다. 자, 여기서 이제 요 이제 납작할 편이 들어가는 게 이제 우리들이 좀 알고 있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사람이 있으면은 치우칠 편, 그래, 편견을 갖지 마시오 할 때 치우칠 편, 예, 요런 게 있으면 요거 이제 그래 두루 편 되겠습니다. 뭐 보편적이다 할 때 두루 편. 그 다음에 이제 실사가 요리 있으면 그래 엮을 편 되겠습니다. 그래, 무엇을 편집하다. 자, 그러면 이런 말도 있겠습니다. 뭐 독서 백편 의자현이라. 그래, 책을 그래 뭐랄까 100번 읽으면은 그래 그 뜻이 저절로 드러난다. 이거 우리가 많이 들어봤습니다. 그래, 독서, 그 다음에 이제 백편, 의자현이라 뜻이, 이때 이제 요 오를 의에는 뜻이란 뜻도 있겠습니다. 그래, 의자현이라. 그래 뜻이 저절로 드러난다. 볼견에는 그래 이제 요게 이제 드러나다 하는 현도 있겠습니다. 그래, 드러날 현.
그래, 요것도 옳을 의에는 뜻, 뭐 뜻이란 뜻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책을 100번 읽으면 그 뜻이 저절로 드러난다. 독서 100편 의자현 할 때 편자는 무슨 편자 쓸까요? 이렇게 이제 강의를 들으니까 요 두루편을 쓴다고 하네요. 두루편. 요것이 여기서는 왜 이제 100번이라는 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간에 이제 요렇게 해서 독서 100편 의자현. 그래. 요때 뜻, 의의 뜻으로도 쓰이고, 옳을 의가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이제 뭐 다음, 예를 들어 국어사전에서 이제 낱말뜻 정의할 때 그래, 우리 정의 할 때 이런 의가 사용되듯이, 그러고 이제 가끔 이게 볼견이 나타날 현의 뜻으로 사용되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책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